안녕하세요. 함께 행운을 찾아가는 패턴 로또 채널입니다. 패턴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흐름을 보이기도 하지만 과거 데이터 속에서 작은 실마리를 발견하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 찾기 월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제시된 예상번호 중 마음에 드는 숫자가 있다면 편하게 가져가시고 오늘 분석이 번호 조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1199회차 당첨번호 중 24번과 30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시길 기원하며 시작하겠습니다. 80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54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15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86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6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지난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6번이 있습니다. 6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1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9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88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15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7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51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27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8번이 있습니다. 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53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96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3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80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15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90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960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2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1번이 있습니다. 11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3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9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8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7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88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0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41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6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4번이 있습니다. 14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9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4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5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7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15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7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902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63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2번이 있습니다. 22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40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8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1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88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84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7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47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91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99회차에 24번과 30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7번이 있습니다. 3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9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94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5회입니다.